느헤미야는 분명히 예루살렘을 향한 계획을 갖고 있는데 그 계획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 나오는 장면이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누가 회의를 하고 검토를 하고 팀을 만들어서 막 열심히 며칠 밤을 새우면서 아름다운 비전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마음을 갖고 나아갔고, 두 번째로는 이 모든 앞에 있는 문제를 두고 하나님, 우리의 참되신 왕이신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리고 이 땅에 도움의 손길로 주신 왕에게 묻는 장면이 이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무슨 일을 시작하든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시작하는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 참되신 왕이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먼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을 건축할 때 우리 삶에 가장 바탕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는데 바로 모퉁이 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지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건축의 원리들을 알아야 합니다. 꿈이 크다고 다 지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건축의 올바른 원리 속에 지어져야 하는데 오늘 느헤미야서는 그 원리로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우리 흔히 말하는 스타트업의 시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을 갖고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자기의 시작을 이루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이러한 기업을 하겠노라고, 내가 이러한 제품을 만들어 보겠노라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터넷에 가서 알려서 막 자금을 모으기도 하고 정부로부터 한 2년 정도, 3년 정도 자금을 지원받아요. 여러분, 여기 느헤미야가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2, 3년 도전하는 작업이 아니라, 잘 보십시오. 정부의 도움 전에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 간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을 하려고 하는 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세워가든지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아, 교회가 또 뻔한 얘기하는구나, 또 기도하라 그러는구나. 여러분, 맞습니다. 교회는요, 이 클리셰라고 말하는 이 기도에 대한 강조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좋은 소리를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에게 가장 현실적으로 가장 진실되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입니다. 기도해야 길이 열리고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그냥 교회에서 하는 소리로 듣지 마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똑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이야기로서 간구하는 기도가 여러분 가슴에 울려지기를 축복합니다.